태양은 매일 뜬다. 흐린 날도 비오는 날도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다. 아침이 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따뜻한 빛을 뿜는다. 엄청난 양의 빛과 열을 혼자 만들어내는 우주의 중심. 나는 태양을 정말 사랑한다. 나? 나는 태양광 기술자다. 어릴 적부터 태양을 관찰하는 게 좋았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되었다. 앞으로 점점 더 태양광에 대한 수요는 많아질 거라 본다. 나도 곧 부자가 되겠지? <laughs> 28일째 태양이 뜨지 않는다. 큰일이다. 뉴스에선 알 수 없는 이상현상으로 태양빛이 갑자기 꺼졌다고 한다. 태양이 사라진 건 아니다. 태양은 다시 켜질 것이다. 그래야 한다. 반드시.
여보세요? 응. 아, 뭐 이렇게 아침부터 전화를 하셨어? 응. 아, 괜찮아, 엄마. 잠깐만 그런 거겠지. 태양은 꼭 다시 뜰 거니까. 응. 어, 뭐 잠깐만, 손님 오셨거든? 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응, 응, 응.
어떻게 오셨어요?
아저씨, 혹시 그 태양광 패널 혹시 살 수 있어요?
아니, 뭐 태양도 없는데 태양광 패널 사시려고요?
아니, 태양은 반드시 뜰 테니까 미리 사두려고요.
아, 예, 그 태양광 패널이 이렇게 보시는 거랑 같이 이렇게 A, B, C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뭐 책자도 있고 여기 뭐 사진들도 있으니까 뭐 천천히 한번 보세요.
태양이 사라진 지 93일째 술 친구가 생겼다. 세상은 어두운데 그는 밝게 빛난다. 그의 음성은 따뜻하고 그 얼굴은 눈부시다. 마치 진짜 태양과 같다. 이런 사람은 처음 본다. 태양 다시 뜨긴 뜨겠지? 아, 이제 뭐 계속 밤 같네, 씨.
글쎄. 그래도 태양이 없어진 게 아니니까 다시 뜨긴 뜰 거야.
그래, 우리 해 다시 뜨면은 해 뜨고 나서부터 질 때까지 밖에서 돗자리 피고서는 계속 마시는 거야. 응? 다시 뜰 때까지 계속 마셔.
좋아.
오케이, 오케이.
돗자리는 내가 챙긴다.
아, 좋지, 좋지, 좋지.
야, 이게, 야, 형이 술 엄청 잘 먹어요. 뭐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는 거야. 어?
거짓말하네. 아까 먹는 거 보니까.
에이씨. 원래 엄청 잘 먹는 사람이야. 오늘 기분이 좋으니까 분위기에 취하고, 기분에 취하고.
아, 맞다.
조금 엉뚱한 생각이지만 나는 정말 그가 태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그는 나뿐 아니라 모두에게 따뜻하다. 태양이 사라진 것은 어쩌면 그가 태양의 모든 것을 가졌기 때문이 아닐까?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태양이 사라진 지 187일째. 언젠가 다시 뜰 거라는 믿음은 조금씩 사라졌다. 그리고 지금 나는 진심으로 그가 태양이라고 믿고 있다.
나 풀어줘.
그의 빛도 태양처럼 에너지가 될 수 있을까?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잠깐만. 자료 잠깐이면 되는 거야.
오늘은 태양이 사라진 지 188일째. 하지만 태양이 다시 뜬 지 1일째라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햇볕을 기다렸던 많은 연인들이 데이트를 즐기고 있고요. 미뤄둔 빨래와 청소 오늘 꼭 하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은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어젯밤 서울 용산에서 불이 나 숨진 한 남성의 신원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갑자기 상가 사무실에서 불길이 솟아 이를